안녕하세요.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배우 봉태규가 송은이가 운영하는 엔터사 미디어랩 시소와 전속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 일 미디어랩 시소는 봉태규와 전속계약을 체결했으며 향후 그의 활동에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이라 밝혔습니다. 봉태규는 지난 이천일 년 영화 눈물로 데뷔하여 엠비씨 시트콤 논스톱 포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고 이후 다양한 영화와 드라마 등에서 주조연으로 활약해왔습니다. 최근 배우 활동이 아닌 다양한 예능 프로에서 고정자리를 꿰차며 활약하고 있는 봉태규는 미디어랩 시소와 다양한 영역에서 활약할 예정입니다. 한편 봉태규의 새 보금자리 미디어랩 시소에는 송은이를 비롯하여 신봉선, 안영미, 권일용, 장항준 등 다양한 분야의 인물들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배우 봉태규와 미디어랩 시소의 전속계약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